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023년도 10월 18일, 여기는 강원도 영월 약 2,000평이 좀 안 되는 고추밭 12가지 품종을 심었는데 9월 20일 날 신통방통을 250배로 해서 치고 마지막으로 치고 9월 30일 날 밑에 대공을 잘라서 아직도 그 고추가 21개월 됐지만 싱싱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고추가 많이 달려서 지금 1차 수확을 오늘 다 이제 마무리를 5일째 했습니다. 고추가 예년에 비해서 빨리 익는답니다. 잘라놓고 나서 고추가 설이 오기 전에도 잘 안 익었는데 올해는 벌써 한 번 수확을 해서 마지막 또 수확을 하겠지만은 고추 수확한 게 5번 수확을 하고 나서 자르고 그 고추가 두 번째 딴 고추와 거의 흡사해서 유통업자가 하는 왈 요거 두 번째 딴 고추가 아니냐. 잘라놓은 끝물의 고추가 상당히 빠르게 빨갛게 익는다는 거. 깨끗하고 이 상태가 좋아서 색깔이 좋아가지고 두 번째 고추 유통사가 두 번 딴 거냐고 할 정도 믿지 않을 정도로다가 좋다고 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전체 이 보면은 현재 바닥에 고추를 보십시오. 고추가 거의 떨어진 게 없을 정도로, 그죠? 상당히 좋은 상태로 수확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민성농가의 50여 년의 고추 농사의 노하우와 기타의 자기 자재 쓰는 거에 신통방통을 추구했더니 탄저병, 역병, 담배나방, 진딧물, 총채벌레 각종의 병해충 없이 마지막 수확을 했는데, 또한 더 중요한 거는 고추를 원래 잘라 놓으면은 일주일 10일 뒤면 탄저병이 오는데 탄저병이 전혀 오지 않았다는 게, 그래서 그 마무리 수확까지 많은 다 수확을 할 수 있고 질 좋은 고추를 끝까지 할 수 있다는 게 큰 강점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 잘라놨는데 예년보다 신통방통을 전에 고추가 잘 말린다, 잘 익는다는 거지, 빨개진다는 거지.
예. 예. 아, 그럼요. 그리고 이게 신도방들 자체가 꽤 좋아요.
그전에는 이게 내일 모레면 오늘 18일이니까 서리가 올 수도 있는데 이게 고추가 그래도 빨리 익으니까 좋은 거잖아.
예. 예, 아주 좋은 거죠.
그 서리가 나오면은 고추가 가격이 또 안 좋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네.
신통방통 농법을 인터넷에 검색해보세요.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모두 신통방통 대박농사 되세요.